삼성 톰브라운. 이거는 삼성 갤럭시 Z 폴드 3 살포시 박스 안에도 톰브라운 시그니처 이렇게 줄도 있죠. 그리고 여기 상품 뒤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Open the door. 멋있다 멋있다. 보증서 같은 느낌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펜, 폴드, 워치, 버즈, 그리고 충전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좋아. 일단 충전기, 펜, 폴드. 이게 중고여서 폰은 한번 소개했다고 해요. 이렇게 내가 아까 뺐다 나와가지고 반대로 돼 있었네. 다시 이거 반대로 돼 있어. 박스의 서랍으로 아래 걸 당기면은 이게 같이 쭉 나와주면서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러면은 뭐야? 자리가 좁네 집이. 잠시만요. 쭉 빼면 이런 식으로 이게 워치 스트랩 여유, 그리고 버즈 케이스, 그리고 폴드 케이스. 케이스 하나밖에 없는데 안쪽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띠, 얘도 여기 띠, 지린다 지려. 각 구성품 여기 안에 이렇게 얘도 아래 충전기 있고, 예, 여기 위에 선, 이게 워치 선. 여기는 확인 안 해봤건데 확인 좀 해볼까. 이제 이어폰 있는데 이어폰은 간단 설명서하고, 줄, 이거 완전 새 거네요. 아예 쓰지도 않았네. 그리고 여분, 네, 사이로 보이시나요? 네, 여분 귀마개 이렇게 있습니다. 좋아. 안녕, 난 북극이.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난 이만. 지린다. 이쪽도 똑같이 나옵니다. 톰브라운.